안녕하세요. 이번에 우리 문학관에서 소개할 유물은 운초(云初) 박재두 시조시인의 유운연화문입니다. 경남 통영 사량도에서 출생한 시인은 진주에서 교단을 지키며 문학활동을 하여 훌륭한 작품 세계를 일군 향토 시조시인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목련으로 등단했는데 그의 대표작 일부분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목련 박재두. 차마 미치지 못한 사모도 속된 업보, 살아 한다는 목숨 오늘 가도 그만인데 눈 감고 못 거둘 숨결 풀어피는 목련꽃. 박재두 시조시인은 우리 한국시조문학관의 김정희 관장님과 함께 진주 지역의 향토문학을 이끌어오면서 많은 교류를 나누었는데 유운연화문과 박재두 시조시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입니다. 관장님에게 박재두 시인과 관련된 일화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관장님.
네, 운초(云初) 박재두 시인은 알게 된 것은 지금부터 오십 년 전의 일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가을의 어느 날 진주에 있는 사면여중운동장에서 뵙던 그때부터 이천사 년 우리 곁을 떠나시기까지 삼십여 년을, 여 년 동안 그분을 지켜본 나는 문단생활 사십 년간의 세월에서 운초와 삼십 년간의 만남을 하늘에, 하늘이 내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오 년 박재두 시인이 출간한 유운 연화문을 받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분의 시조는 구만리 하늘 밖을 휘돌아온 학의 긴 울음처럼 청아한 목소리로 들렸기 때문입니다. 맹주 실꾸리를 뿌린 실실이 풀어내듯 아름다운 서정에 올로 엮은 그리움과 외로움 속에 피어난 꽃송오리를 황홀한 눈빛으로 바라보았죠. 그분의 가슴 깊은 곳에는 항상 난류가 흘러 사랑이 가득했던 느낌이었습니다.
유운연화문을 읽으며 그분의 시심은 사랑이 아니었을까 생각했습니다.
박재두 시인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활동한 시조 시인입니다. 한평생을 교육계에 몸바치신 덕목 높은 시인으로 부드럽고 아름다운 서정시를 써서 운명을 떨쳤습니다. 구십 년대부터는 강렬한 현실 인식의 시조를 써서 이름을 날리기도 했었죠. 첫 시조집인 유운연화문이 서정시의 계열이라면 후기의 시조집 숯불이 사슬은 투철한 민족의식과 현실인식으로 문단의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가람문학상, 이호우문학상, 경, 경상남도 문화상 등 많은 상을 받아 한국 문단과 진주지역의 시조단을 빛냈습니다. 우리 문학관은 시인의 역사에 남을 빼어난 작품을 간직하고 있음을 영광으로 생각하며 그의 작품집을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시조문학관에 있는 진주지역의 시조시인인 박재두 시인이 집필한 유운연화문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